자기가 강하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해온 거예요. 이랬을 때 이렇게 되면은 이제 조금 당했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어떤 수가 있느냐, 이런 거죠. 일단 여기에서 일단 요런 형태가 나오면요. 지금 요 형태가 요 형태하고 똑같죠? 요 형태에서는 여기가 좋은 자리죠. 급소 자리죠. 여기가 급소 자리가 되거든요. 일단 요런 데에서는 가장 급소부터 먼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기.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눈으로 여기를 두면 어떻게 되느냐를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흑은 백은 여기가 잡히니까 있거나 이렇게 두 개밖에 없거든요. 그럼 일단 이쪽으로 있는 것은 늘고 이렇게 됐을 때 이 수상전이 어떻게 되느냐 이제 하는 문제죠. 일단 백도 최대한 집을 내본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그러면 흑도 뭐 이렇게 해서 그럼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줄이게 되겠죠. 그러면 백은 5수가 일단 확정이 돼 있고요. 흑은 그냥 쉽게 하나씩 하나씩 갖다 놔봐요. 눈으로 하나씩 하나씩 갖다 놓으면 6수가 되죠. 5수, 6수. 아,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흑이 죽지는 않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일단 유리한 수싸움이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막아서 수를 늘리면 또 밀어서 이렇게 되면 3수 대 4수. 역시 흑이 한 수 빠르죠. 그러니까 백은 이렇게 이런 형태가 돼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문제는 이렇게 돼 있어요. 결국 결과는 똑같아요. 결과는 똑같은데 여기서 흑이 다음 한 수는 어디냐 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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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점머리 단수치죠. 때리면 이건 뭐 바로 아웃되죠. 네 수 대 다섯 수. 그래서 백이 아주 절단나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똑같지만은 어쨌든 우리가 반상에서 실전에서 수읽기 할 때는 일단 급소를 먼저 치는 것부터 이제 수읽기가 시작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를 기준으로 이제 가는 거죠. 지금 뭐 돌들이 좀 어지럽게 뭐 이렇게 돼 있긴 한데 핵심은 요 두 점이 이 전체에 다 영향을 미치는 요석이죠. 이 요석을 잡을 수 있으면 참 좋겠다 하는 거죠. 예. 덥네. 예. 보이시나요? 일단 이거는 당연히 세 수, 두 수가 돼서 흑이 잡혀버리고요. 이것이 뭔가 그럴듯하긴 한데 자기도 수가 줄어버려요. 그래서 이건 좋다가 말아버린 꼴이죠. 자, 그러면 일종의 장문의 형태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거 이런 거 건너뛰어서 한 발짝 앞으로 가보는 게 수읽기 할 때 도움이 된다고 그랬거든요. 예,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넘어가서요. 예. 그렇죠? 그럼 이제 이렇게 이제 뻗대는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하면 이거 예. 걸렸죠? 예. 그렇죠. 그래서 요게 처음에 수읽기 할 때 요거 이렇게 보시는데 이게 잘 안 되거든요. 근데 뭔가 있을 거는 같은데 막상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그때는 여기를 건너뛰어서 그 다음에 둘 곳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제 이렇게 찾아보는 거죠. 이런 거는 많이 실전에서 이런 게 나오면 굉장히 짜릿하잖아요. 예. 근데 이제 상대가 이렇게 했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 바둑 상대가 졌어요. 그때 끝난 다음에 왜 이렇게 안 뒀어 하고 하면 굉장히 약오르죠. <laughs> 밤에 잠을 못 자요. 내가 그러니까 나쁜 바둑을 졌다고 생각하면 열이 덜 받는데 다 이긴 바둑을 졌다고 생각을 하면 밤에 잠이 안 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긴 다음에 약 올리는 걸로 해서 꼭 가르쳐 주셔야 돼요. 이런 좋은 수가 있다. <laughs> 잠 못 자요. <laughs> 요 102점을 잡을 수 있을까요? 축도 안 되고 이렇게 만족하기에는 계속 고마가 돼 갖고요. 만족하기에는 좀 그렇죠. 여긴가요? 여긴가요?
왜?
여기요?
아니요.
요거요?
아니요.
요거요? 예, 요거죠. <laughs> 헷갈리시면 안 돼요. <laughs> 요거 여기 빈 삼각 나가고 쉬울 때 이렇게 나가면 끊을 수가 없어요.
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끊으면 솔솔 나가세요. 예. 자, 요건데 요거는 있는 것은 당연히 이렇게 해서 잡혔죠.
네.
이렇게 하면 예. 요단수죠. 예, 이렇게 해서 뭐 이거 어떻게 해볼 수가 없죠. 예, 잡혔죠. 이것도 이렇게 해서 잡히고. 이런 장문은 이렇게 알아두시면 유용하죠. 예, 이게 의외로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자주 나와요. 그냥 우리가 그냥 주의 깊게 안 보고 넘어가서 가끔 놓치는 경우가 있어서 그렇죠. 생각보다는 꽤 유용해요. 실용적이라고 볼 수가 있죠.